아니 근데 이게 나 좀 걱정이 돼 사실. 무슨 걱정이 되는 줄 알아? 저 트위치 터지잖아?
음.
아프리카 반 치직 반 갈까봐 그게 걱정돼. 한쪽으로 좀 쏠리면 괜찮은데 지금 1100명 보고 있잖아.
음.
아프리카에 550명, 치지직에 550명 갈까봐 그게 무서워.
혹시 아프리카의 몸무게 81kg 남김도 받아줄 생각이냐고 물어봐 줄 수 있을까?
어. 아, 뭘로 남캠이야. 너 남캠 하기 이제 와꾸가 안 돼 이제.
무슨 소리야. <laughs> 마꾸로 벌어먹는 사람이야.
하지마 제발.
여성 팬 비율 무려 7%.
<laughs> 7번 많다.
맞지?
나 5%.
<laughs> 너 마꾸가 빠져서 그래.
<laughs> 일하지 마. 너 나랑 비슷해 개새끼야.
<laughs>
쫀득. 아.
이번 금이 남친 아니에요. 이씨.
쫀득. 예, 맞습니다.
아니 이게 사람들이 내가 우결하는 줄 알아.
아니었어?
아니야.
왜?
왜냐 아니, 저는 우결 안 해요 여러분들.
까비.
김결도 아니에요.
군요
안 사겨요.
왜?
그 쫀득아, 내가 이제 뭐 헤어졌더니 눈에 뵈는 게 없구나.
응. 이제 눈에 뵈는 거 없어.
<laughs> 아프리카 우결풍 아유 뭐 또 그러니까 돈이 정확히 말할게요. 돈이 있지 않은 우결은 하지 않습니다.
<laughs> 돈?
돈이 되지 않는 우결은 하지 않습니다.
아니, 돈 되면 하나요?
저는 결혼까지 생각해요.
<laughs> 얼마 주면 결혼까지 하나요?
진짜 저는 충분한 그것만 있다면 결혼하고 이혼할 생각까지.
예. <laughs> 이 새끼 진짜 진짜 광기네 미친 씨.
<laughs> 야!
왜?
아, 돈이 만만해?
<laughs> 아니 돈이 만만한 거 아닌데 결혼까지는 좀 그렇지 않아?
원래 현실적인 거야 돈은. 아, 결혼은.
<laughs> 현실적이긴 한데 너무 현실적이잖아 그거는.
결혼 현실적인 거야.
사랑이 없는 결혼이잖아 그거. 쫀득. 다 봐.
이거 너 거야?
어?
이거 너 거야?
내 거겠냐? 나도 몰라 누구 건지.
아 놀래라. 그 작품인 줄. <laughs> 맞아. 남기고 가신 줄.
저 뽀구미 건가?
버리고 간 줄.
뽀구미 걸걸 아마?
아, 뽀구미님.
어. 여기에 하도 많이 와가지고 다 뭘 놓고 가. 야, 너 뭐 틴트 필요하냐? 화장품이랑? 야, 화장품도 하나 있고, 야, 화장품도 있고 틴트도 몇 개 있어.
틴트 가지고 오긴 했는데 다 떨어졌어. 뭐야. 혹시 골라가도 돼?
어.
여기 뭐 장터야?
<laughs> 골라가. 몇 개 골라가. 어.
여기 혹시 그거.
야, 이거 니 거냐 이거? <laughs> 이거 누구 거냐 이거?
내 건 아닌데.
그래, 너 필요하면 가져가라 야.
아, 나 이거, 이거 웜톤이어가지고 못 쓸 것 같은데.
어.
이거 쿨톤이신가 보다.
아, 그래?
<clears throat> 아, 여기 그거네.
이거 많아 뭐 화장품.
노다지다, 야.
저기 노다지야.
이거 그거네.
별게 다 있어.
당근마켓이야. 뭐 이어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당근마켓이.
이건 뭐냐?
이거 그냥 선글라스.
아, 이거 그거다. 존나 못생겨서 한 거.
주주 왔나 보다.
<laughs> 어머.
쫀득.
우리 방 애들이 걱정했어. 뭐라 했는지 알아?
왜?
에? 쫀득님 둘이서 한다고요? 그게 방송이 돼요? <laughs>
왜?
나는 해도 이해했어. 진짜 우리 방 애들 진짜 걱정했어.
왜?
그러니까 멘트 왔다 갔다가 이렇게 유튜브 각이 잘 안 나올까 봐.
어.
왜냐면 나도 그렇게 말주변에 그렇게 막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
어. 아니야, 왜? 왜 안 돼? 그냥 몇 번 프림 몇 번 찌르면 <laughs> 영상 하나 뚝딱 나.
네가 그럴까 봐 내가 게스트 불러달라고 한 네가 또 그럴까봐 미친놈아.
영상 하나 뚝딱 나오는데 어? 뭐가 안 나와? 그냥 푸린 몇 번 찌르면 영상 하나 뚝딱 나오는데 그냥.
아니 합방도 안 하는데 왜 맨날 푸린 오빠랑 나랑 같이 썸네일에 있냐고.
어?
같이 합방이 아니고 나 혼자 온 건데.
여기 뭐 핑크색 있네.
푸린 오빠 혼자 온 건데 왜 둘이 같이 붙여놓냐고.
대충 푸린이라 해. 어? 너가 오늘 하루 푸린 해라 주주야.
내가 푸린이라고? 어떻게 키가래?
야, 한번 해. 기간 한번 해. 너 보여주자. 어?
푸린 오빠 잘 봐.
주주의 매운맛 한번 보여주자.
<laughs> 주주의 매운맛.
어? 쫀득.
저기 모르는 틴트 있어. 걔 거 아니야?
야, 이 새끼야. 야, 뭐라는 거야, 이씨.
재밌잖아.
뭘 재밌잖아, 야. 아, 주주 뭐 없나? 주주 뭐, 야, 주주 뭐 없냐?
여기만 없어 약점이.
어?
제 우결을 안 한 청정구역이라 가지고.
너 왜 주주님한테는 이악 물고
아니, 뭔가 건덕지가 있어야지, 씨.
없어.
야, 나도 건덕지 없었어!
넌 있잖아, 이 자식아!
없었어! 아무것도 없었어!
어?
네가 그냥 갑자기 어거지로 엮었잖아! 무슨 건덕지가 있었다 그래!
얘는 어머지를 엮을 것도 없어. 얘는 아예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어? 뭐가 있어요, 역시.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뭐지? 뭔가 기분 나빠.
아니, 그...
아니, 아무것도 없어, 얘 진짜. 진짜 하나도 없어, 하나도 그냥.
뭔가 기분 나빠!
맨날 방구석에서 게임만 쳐하는데 뭐가 있어, 얘가. 어?
오빠가 뭘 알아!
너 뭐 있는데?
내가 나가서 놀 수도 있잖아.
너 맨날 새벽에 방송 켜가지고 그냥 생얼로 발로란트만 하잖아, 너. 어?
어쩌라고.
쫀득. 갈 거면 빨리 가야지. 그 사람 일이 이게 본인이 언제 잘 될지 모르잖아요.
응.
저도 이렇게 30살에 갈 줄 몰랐습니다.
마음이 아파.
예?
<gasps> 30살이야?
나 30살이야 이제.
진짜 엄청나다, 30살.
내가 20살 때 마인크래프트 하다가 갑자기 그 마인크래프트 잘 돼가지고 아 그럼 한 1년만 더 해볼까? 1년만 더 해볼까? 1년만 더 해볼까? 하다 10년이 돼버렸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도 마크 켜놨잖아.
그러니까 지금도 마크 켜놓고.
너 어떻게 10년 동안 달라진 게 없니? <laughs> 진짜 철점 들어라, 쫀득쫀득아.
아니 기관총 쏘지 말라니까 주지야. 어? 아니 맥락 있게 공격을 해. 어? 아니 맥락 없이 그냥 사람 지나가네 총 쏴야지 팡! 어?
오빠!
맥락 있게 좀 공격해.
예상이 안 돼서 웃긴 거야.
그렇긴 해.
쫀득. 아우 답답해 이씨.
주주님 혹시 커비스를 컵만 좀 가지고 와주실 수 있어요?
아무거나요?
네, 아무거나 괜찮아요. 불 켜줘. 아 잠깐만. 아 그냥 키면 안 되지. 피카츄 정강석화 100만 볼트! 이거 외치면서 켜줘 빨리.
그거 네가 외쳐야지.
아니죠. 아
피카츄가 어떻게 외쳐 그걸.
내가 해줄게. 피카츄 100만 볼트!
그러니까.
그래서 불이 붙겠냐? 깜짝아.
쫀득.
음향 아저씨.
아저씨 좀 쉬세요.
언제부터 음향 아저씨
예?
아,
됐어?
좀 쉬세요, 아저씨.
저 지금 너무 강박증 왔어요.
왜?
왜?
네? 화이트 노이즈 짜증나가지고.
예.
아, 대박이다.
아, 저도 음향을 하는데 이거 한번 딱 귀에 꽂히면은 계속 이거 해결해야 되는
아, 못 찾았어. 예. 예.
네, 맞아요,
거죠.
못 찾았어요 지금?
예.
네?
못 찾았어요?
아니요, 찾았어요. 찾았는데 이제 이거를 해결을 하려면 방송을 꺼야 돼요.
찾았는데 고치려면 또 서서 이거 또 해야 돼요? 아,
아.
네, 그래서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건 안 되는데.
네.
그럼 계속 아니, 많이 여러분들 심하게 들려요? 안 들려요?
그 형이 예민한 거예요.
안 들린대요.
그런가 봐요.
이런 강박증 있는 남자 어때요?
네, 나쁘진 않아요. 네. 저도 좀 있어가지고.
존내 나쁜 것 같은데.
아, 무슨 강박증?
<laughs>
저는 숫자 강박증이 좀 있어요.
아, 숫자 강박증?
숫자 강박증이 뭐예요?
그 마지막에 9, 8 이런 거 싫어하시는구나.
이제 엄청 싫어요. 제가 별풍선을 이제 받잖아요.
아, 0으로.
제가 방송을 하면서.
아, 끝자리.
네, 제가 시청자분들한테도 막 그래요.
예.
여러분 제발 제발 나 숫자 강박증 있어. 나 지금 토할라 그래. 진짜 제발 좀 맞춰달라고 막 엄청 구걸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오늘 뭐 1789 뭐 이런 식으로 딱 그 별풍선 목표 저희는 띄워놓잖아요.
딱풍. 예. 예.
그 도네이션 그 목표 풍처럼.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그렇게 숫자 막 끝자리가 00으로 끝나지 않으면 좀 되게 막 마지막에 9로 끝나면 너무 힘들어요.
아, 0을 좋아하시는구나.
예.
쿠모 너는? 아, 넌 강박증 없어?
네.
아, 그래? 다행이다. 없는 게 제일 좋아.
지금 엄청 노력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어떡해.
없는 게 제일 좋아, 쿠모야.
강박.
어.
강박?
아, 강박? 강박?
강박,
노래할 때 뭐 해야 되는 거.
그거 있어요. 저.
징크스 같은 거 없어?
아마 울어. 강박 때문에 운다고.
아, 진짜? 뭐 때문에?
자기 자신의 그 실력에 대해서 강박이 엄청 심해.
아.
내가 한번 영어 레슨을 해준 적 있다.
진짜?
발음 레슨 해준 적 있어.
발음, 영어 발음.
이렇게 발음해야 돼. 한 5번을 했더니 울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건 강박이 아니라 좀 혹시 많이 무서웠죠?
그 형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해
내가 너무 너무 당황해가지고 내가 예?
어떻게 했는데요? 어떻게 했는데?
아니 그냥 같이 읽어보는 거였어요.
같이 읽어보는 거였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했어?
아니 그렇게 안 하고 그냥 reason to love 이렇게 하면 reason to love 이렇게 얘기하니까 reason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는 거지. reason 이렇게 얘기해.
Reason, reason, reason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전혀 그러지
그 5단 고음 한 거 아니야? 5단 고음?
아니 전혀 그렇게 안 했습니다.
쫀득 오면은 맛있는 거 줄게.
어. 맛있는 거?
어.
그냥 가서 먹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 진짜 먹기만 하면 돼.
그래.
진짜 한 번만 와주면 안 돼? <laughs> 진짜 한 번만 와주면 안 돼? 나 족했어 씨발. 나 원래 그래도 이런 거 하기 전에 섭외는 좀 하는데 다 바쁘대 미친놈들이 오늘.
아, 그래?
어.
아, 그러면은 누나 와주세요 한번 해봐.
어. <laughs>
누나 한번 와주세요 해봐.
너한테?
예쁜 누나 한번 와주세요 해봐.
<laughs> 뭔 예쁜 누나야, 양갱아. 어?
너 지금 또 달리잖아. 너 지금 나밖에 없잖아.
아, 너 오늘 일정 없어?
나 어디 너가 오라면 가지.
오, 씨. 진짜?
근데 이제 너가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 이거 가져갈 수 있고.
뭐라고? 뭐라 해야 된다고?
예쁜 누나 한번 와주세요 해봐.
<laughs>
제가 맛있는 단백질 샐러드 사드릴게요. 누나 해봐.
아, 근데 진짜 올 거지?
아니, 너가 말하는 거에 따라서.
아, 진짜 진짜 올 거지?
아니, 너가 말하는 거에 따라서.
아, 진짜 그 더러운 단어를 쓰면은 이제 너가 와주는 거지.
어허, 어허, 어허.
<laughs>
자꾸 혀가 길어.
예쁜 누나 한번 와주세요.
<laughs> 아, 오냐, 오냐.
제발요.
아, 오냐. 우리 불쌍한 동생이 또 이렇게 애벌보걸한데 누나 한번 가줘야지.
아, 그쵸?
아이, 그럼.
아, 감사합니다.
야, 맛있는 거 조심합니다.
예, 4시까지 와주세요.
어, 식단 중이다.
예, 예.
그래.
일단 와서 먹는다 했으니까 만칼로리 먹방인 거 나중에 알려줘야 되고.